안 물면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다 안 너 프리딜 돼. 어 씨발, 야 뭐야 이거 우리 팀 아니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 우리 팀인 줄?
더블 킬.
아니 트페는 씨발 고아 새끼가 어? 내, 내 캠프 봐주지도 않고서 카정 가서 죽었는데 쌀, 쌀 먼저 와가지고 어? 유충 때 천유충 때 뒤지고 다 지 때문에 게임 굴러가는데 좆도 모르면서 그냥
내가 리신 때도 줄탕에서 살아남았는데 오늘은 진짜 한 글자도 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뭔 풀은 장식이냐 씨발 니 눈은 장식이냐 이 개새끼야. 좀 봐 개 씨발 풀이 없잖아. 이미 나가서 채팅을 못 치겠지만
지옥이 그 뒤를 따를지니.
아니 그것도 아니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리신이 안 태어났어야 돼. 어? 그래서 안 만났어야 게임을 이겨. 이 판을 이겨. 어? 그거는 잘못됐어. 그냥 얘가 우리 팀에 거 잡힌 순간 진 거라니까?